좀 이따 뒤로 하고, 예, 또 오늘 여기서 소개를 일단 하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같이 함께 정말 멋진 음악을 연주해 주실 양조인 음악 감독님과 야자수 오케스트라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예!
너무 멋있어요.
자, 자, 자. 어, 정말 양조인 감독님과의 이런 여러 가지 비하인드 에피소드는 이따 하도록 하고요.
아, 기대된다.
정말 뭐 여러분들 대충 setlist 뭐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갈 길이 멉니다. 그러면 일단 다 같이 이제 오프닝 끝났으니까 첫 번째 작품부터 가보도록 할까요?
좋아요.
팔란 콘서트 우리 신나게 가시죠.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은 오늘을 위해.
네.
뭔 말인지 아시죠? 즐겁게 웃으면서 옆에 있는 사람들 친해지고 가시죠. 달려볼까요?
Let's go!
Let's go!